이 문제의 다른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명칭부터 알려드릴게요. 헤비사이드, 사람 이름이에요. 헤비사이드의 가리기법. 영어로는 이제 cover-up인가? Cover-up method라고 해요. 설명 들어보면 굉장히 유용하고 굉장히 편한 방법인데 고등학교 과정에서 이거를 가르치지 않는 이유도 나름대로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요령으로서, 계산 요령으로서 설명을 할게요. 뭐냐? 예를 들어서 A의 값을 원한다면 양변에 A의 분모에 있는 X를 곱해요. 자, 요령이라고 했어요. 증명은 아닙니다. 양변에 X를 곱해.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 우변은 A 더하기 이 전체에 X가 곱해진 형태가 되죠. 굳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안 썼어요. 그러고 나서 A 값을 원하죠. 이쪽은 없었으면 좋겠죠. 그래서 X에다 0을 대입해요. X에다 0을 대입하면은 A 값이 0을 대입했으니까 2가 되겠네요. 지금은 이렇게 일일이 다 썼지만 나중에 조금 익숙해지면은 x 곱하고 0 대입하면 여기는 다 날아갈 거고 여긴 없어질 거고 여기다 0 대입해서 이렇게 곧바로 암산이 빠르게 돼요. 지금 제가 설명하느라 천천히 한 거지 나중에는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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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금방 내려오게 돼요. 되게 빨라요. 또 같은 방식으로 C를 구할 수 있어요. B는 이게 한 방에 안 되는데 C는 돼요. C는 양변에 요걸 곱하면 되겠죠. 곱해가지고 생각해보면 자, 좌변은 뭐가 될까? 이제는 요거 살려놔야 되겠다. 얘를 곱하면은 좌변이 저건 곱해서 없앴지. 이렇게 되고 요 두 덩어리에 이걸 곱하면 잠깐만, 얘는 x분의 a의 제곱이 곱해지고 얘는 하나 약분되면서 b에다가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c가 남죠. 그래놓고 역시 요거 요거 0이 되는 x equal 마이너스 1을 대입해요. 그러면 c의 값이 마이너스 1 하면 마이너스 1 하면서 1 이렇게 되죠. B는 이렇게 한 방으로 안 되기 때문에 조금 귀찮게 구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계산 되게 빠르고 편하고 그래요. 설명하느라 길게 했지 조금 익숙해지면은 A 값 구하는데 뭐 그냥 한 빠르면 5초 안에 그냥 딱 나와요. C도 그렇고. 근데 이거를 요령이라고 얘기했어요. 분명히 이 유명한 분의 이제 이름까지 붙어가지고 method라고 했는데 인정된 건데 저는 왜 요령이라고 표현했을까? 정확히는 가리기 방법인 거지 이거를 곱한 다음에 값을 대입하는 게 아닌 거예요. 자, 이 부분의 논리적인 모순이라 그럴까? 그 빈 구멍, 빵꾸를 얘기를 할게요. 지금 이 식은 좌변 우변이 분모에 얘네들이 들어있으니까 x가 0이 아니고 마이너스 1도 아닐 때 성립하는 식이겠죠? 그런데 이걸 곱해놓고 기껏 이걸 대입한다? 어? 이거의 변형식인데 여기서는 이게 안 되는데 여기서 이걸 대입해서 그렇게 해서 구한 a 값이 여기서도 통할까? 통할까? 라는 의문이 생기죠. 그래서 논리적으로 빈 구멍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Heaviside method는 이렇게 곱하고 다 값을 대입하는 게 아니에요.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이 부분을 가린다예요. 이렇게 가리고 계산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이 그 말 같고 뭐 말장난하는 것 같지만 엄연히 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도 된다라는 거를 제대로 증명하려 그러면은 고등학교 뭐 2, 3학년 때 배우는 이제 극한의 개념 이것만으로도 안 돼요. 이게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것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대학 수학에서 수학과에서 배우는 어떤 고급 개념을 도입해야 된다고 합니다. 저도 여기까지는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함부로 이런 걸 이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증명이라고 써놓은 데도 있는데 그런 거 아닙니다. 틀린 겁니다. 이거는 증명이 아니라 요령이다. 계산을 빨리 하기 위한 요령으로 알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고등학교에서 서술형으로 이런 방법을 쓰면 안 될 거고요.